어?
어?
주워 먹어!
통한다.
아, 저는 떨어지면 주워 먹어요.
주워 먹어!
아니 근데 솔직히 떨어진 건 주워 먹지 않아요?
예, 맞아요,
네.
공감대가 있네.
맞아요.
통통분모 발견.
집에 떨어졌네 뭐.
화사팔사로 가는 거야 지금?
<laughs>
아, 저 옛날 먹던 기억난다.
거짓말. 거짓말.
김민디언.
밥은 안 해 먹어요?
네, 밥은 해먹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뭐 바쁘니까.
잠깐만, 식탁이 없어요?
네.
아.
진짜 누구시죠? 진짜 누구시죠? 아, 진짜 누구시죠?
나도 깜짝 놀랐다. <laughs> 네.
얼굴이 자세하게 나온 게 처음이라.
야, 근데 거실 저렇게 해놓은 거 좋다.
제일 좋아하는 행위인 것 같아요.
어, 그런 거 같아.
근데 손톱이 엄청 기시네요.
네, 제가 손톱 이런 걸 좋아해가지고.
근데 지금도 보면
아,
<laughs>
어머.
거의 그 저기 백발만 여자는 알죠?
아, 이거 코로 못 파잖아요.
이거는 아, 아니에요.
할 수 있어요 이거?
<laughs>
어떻게 파요?
아, 살면서 코 팔 일은 뭐 얼마든지.
잠깐만요. 이걸로 파면은
<clears throat>
사고 나지 않아요?
사고 날 것 같은데?
사실은 며칠 전에 그래서 코피가 났어요.
느낌이 없거든요. <laughs>
<laughs> 났어요.
아, 이거 빼내다가?
아니, 왜냐면 이게 느낌이 없거든요.
네. 네.
그래서
네.
이제 촬영하고 하다 보면 먼지가, 이렇게 가끔씩 이렇게 많이 껴있는 느낌이잖아요.
간지럽거든요.
그래서 아니 몰래 이렇게 혼자서 이렇게 좀 파다가 이게 제가 잘못 찔러가지고.
아, 그럼 남들은 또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근데 이제 그러니까
지금 화사 씨 너무 무리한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아, 시원하겠다.
야, 머리 긁을 때도 좋겠다 그냥.
<laughs> 아, 시원해요.
되게 시원하겠다.
네.
아, 머리 진짜 길다. 어우, 어우, 어우.
그래, 뒤집어.
어우.
이게 진짜 편해요.
야, 약간 느낌이 청판물에 머리 담그는 것 같다.
<laughs>
아니, 대형주인 것 같은데.
잠깐만요. 상투를?
뭐야?
아, 왜 이렇게 커, 상추?
시원하고.
아니, 지금. 야.
안녕, 것들아.
아유, 애들이 많이 좀 말라있네.
아이고, 불었네, 저게 분명히. 저 율마죠? 율마 아니에요?
아, 전 선물 받아가지고 이게
어.
<laughs> 뭔지 몰라요?
키우고 있어요.
네.
네.
율마 같아. 근데 색이 많이 바랬어.
네.
거의 생을 마감했어.
그냥 얌마 정도. 예, 얌마. <laughs> 입마나.
아, 왜 이렇게 많이 발라요? 립밤을.
전날 술 드신 거 아니죠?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왜 자꾸 나랑 이게
자기 최고지 뭐.
맞아. 먹고 눕는 게 제일 편해.
먹고 바로 눕는 건 저랑 똑같네요.
네.
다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제 행사라든지 방송 없는 날에 거의 이제 이런 패턴인 거잖아요.
제일 좋.
네. 와우. 와우.
아, 저 눈빛 때문에.
아우, 너무 좋아요. 맛있어. <laughs> 왜
아, 목소리
아까 인터뷰할 때 목소리 어디 갔어요?
저래? 아, 왜 저래?
그래요?
뭐야?
야, 긁기 좋지. 손톱 기니까.
아, 근데 진짜 제가 저런 행동을 하는지 몰랐어요.
아, 저기 기안인데요?
야.
저도 손톱을 좀 길러야겠네요.
야, 아하.
많이 시원하겠다. 아, 옥상이 있구나.
와.
네.
본인만 쓰는.
아니에요. 어휴. 아, 안 돼!
이불은 혼자 못 털어요, 이거는. 뭐 하는 거예요?
이거 털고 있는 거예요.
왜 저러는 거야?
진짜 왜 저러는 거야?
아, 너무 무겁고 높아서 그래.
예. 모순 같다, 되게. 졌어!
어우.
뭐 하는 거야?
가끔 저렇게 스트레스도 풀죠.
아니, 근데 진짜로 옆에 동에서 보면은 되게 무서울 것 같아요.
어.
머리가 길어가지고.
남자가 갑자기 막 아무것도 없는데 막 이렇게 치고 있으면은.
아까 전부터 좀 봤는데 그 행동 반경이 의식의 흐름에 따라서 이렇게 가는 느낌이에요.
맞아요.
아.
네.
아.
제가 약간 저런 느낌이거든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마시다가 물 주고 그냥 그런 느낌으로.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죠, 그죠? 뭐 한번 이렇게 하고.
아, 나 진짜 왜 저래.
야, 이거 오랜만에 본다. 맨날 이러고 살았는데 옛날에.
초등학교 때 이후로 안 했는데.
나 저 진짜 오랜만에. 한 20년 만에 처음 봐, 저런 영상을.
예.
와, 여름이네. 여름이야.
아, 저거 말리는데 진짜 오래 걸리겠어요.
네, 거의 30분?
아, 여전히 스물 몇 살이시라고요?
24살.
<laughs>
세상엔 쉬운 게 없네.
아, 너무 앞에다 묶은 거 아니야? 너무 앞에다 묶었다니까, 거봐.
아, 그니까요.
상모 돌리겠는데 저러다가.
아휴, 아유, 좋다. 집이 최고야. 나 진짜 왜 저렇게 누워있어.
사연 있어 보이고 좋아요. 에?
뭐야? 아, 화장하려는구나.
<laughs>
아니 근데 화장대가 바로 앞에 있는데 왜 여기다 꺼내놓는 거예요?
아, 여름엔 더워가지고 좀 답답한, 옷이 이렇게 많으니까.
다 알잖아요. 혼자 살면 거실밖에 안 써요.
예.
맞아, 맞아.
예.
맞아요.
거실 말고 쓰는 데가 없어.
이게 제일 편한 것 같아요, 그냥. <laughs> 예.
저 위가 높이가 딱이야.
음영을 좀 라인 하나.
그렇지, 우리가 아는 화사의 나온다, 이제.
나온다.
이건 좀.
잠깐만. 점도 그려요?
어머!
아, 그게 아니라 제가 점이 연해지니까 더 이렇게 덧대서
아니에요? 네.
잠깐만.
찍어요.
지금 이것도 그린 거예요?
지금도 그린 거예요?
네, 원래 이렇게 점이 있는데 거기다가 이제 더 진하게 또렷하게
응.
아, 근데 우리는 점을 다 메꿔서 없애잖아.
하려고.
아니, 점이 또 매력
지우잖아요, 우리는.
네.
포인트니까.
아,
그지, 턱 치지. 아짜, 턱 치잖아, 턱 치잖아. 턱 치잖아, 턱 치잖아. 턱 치잖아, 지금. 턱 치잖아, 턱 치잖아, 지금.
아, 권투 아니야, 저거 턱을 치냐고.
쳐야 돼요.
봐봐, 이마 치고, 이마 치고, 턱 치고.
탁 쳐야 돼요. 네.
아, 뭐 이말 자꾸 쳐.
봐봐, 이마 치고. 그지, 툭 치지.
땀. 아, 안녕하세요.
어디?
뭐야?
네.
대박.
술집인데?
나 술?
낮술이요?
나 술 좋지.
나 술이야?
곱창집?
곱창?
네.
혼자야?
아니에요.
곱창집?
곱창?
네. 아, 정말이에요.
혼곱 한다고 혼곱?
근데 혼곱은 쉽지 않은데.
삼겹살 같은 것도 저는 먹고 싶으면 그냥 가요.
응.
혼삼이요?
그래 그래.
왜냐면은 그러니까 좀 이렇게 그 비계랑 살코기랑 이렇게 적당하게 이렇게 분배된 그 고기들이 있잖아요.
혼삼 괜찮아.
응.
그런 거를 이제 또 혼자서 눈치 없이 이렇게 먹어도 되고 하니까.
어.
얘기도 안 해도 되고 그냥 그죠?
네, 그럼요.
그렇지 그렇지.
아니 그래도 이런 거는 얘기를 하면서 주거니 받거니.
아니 근데 난 이거 이해해요.
아니야, 나 혼곱 이해해. 나도 이해해.
네.
소곱창 2인분이랑요.
네네.
뚝배기 전골 하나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준비해 드릴게요.
네. 아, 사장님 혹시 괜찮으면 밖에서 먹어도 되나요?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야, 혼곱에 야곱까지 가는 거는 이거 참 야외 곱창은.
진짜 맛있어요. 어우.
염통은 빨리 먹어야 돼.
잘 먹겠습니다.
아이고, 예, 맛있게 드세요.
네.
아, 맛있겠다. 저도 내장 매니아거든요.
자, 다 올려드릴게요.
네.
아, 맛있겠네.
와.
아, 맛있겠다.
아유, 죽겠다.
진짜 맛있어요.
<laughs>
와. 아, 저는 좀 이렇게 그 장기 쪽이 맛있더라고요.
뭐요?
장기 쪽.
장기가 맛있다. 내장 매니아.
네, 맞아요.
내장이 맛있다는 게 장기가 맛있다는 얘기인데.
네. <laughs>
장기라고 그러니까 좀 약간 무섭네요.
장기 쪽이 맛있다.
저 장기 좋아해요.
네.
아니 손톱도 좀 기시고 그런 말 하니까 좀.
네.
아우, 약간 고미요. 약간 좀.
뭐 염통, 간, 막창도 맛있고 대창도 맛있고 천엽도 맛있고.
자, 여기 전골 나왔습니다.
뭐야, 또 시켰어. 뭐야 이건?
감사합니다.
예, 맛있게 드세요.
네.
아, 여기.
아, 아유, 야, 난 몰란다.
야, 훌륭하네.
아유,
이게 진짜 맛있어요. 와, 미쳤다.
아, 맛있겠다.
아우. 백종원 씨 못지않게 잘 드시네. 어?
제가 지금 느낌이 고독한 미식가예요.
그래.
미칠 준비 됐는가? Are you ready? I'm ready. 그리고 가위랑
<laughs> 잠깐 수술하는 거 아니야 지금?
아.
하얀 거탑인데?
미쳤다. 와,
와, 와.
야, 실하다 실해.
배달인데 저 정도라고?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예.
걔가 왜 이렇게 토실해?
실하다 실해.
아주 그냥?
이제 게딱지 뜯어야지.
오.
아, 처음엔 급해가지고 제가 뜯지를 않고 그냥
우와.
그냥.
아, 배를 먼저 따야 되는데.
아구임이 장난 아니네요.
와.
우와!
와, 알바.
진짜 장난. 진짜 장난.
진짜 내장이 쏟아내려요.
뭐야 저거?
아, 이거 무슨 홈쇼핑에서 보던 그 비주얼인데 저거.
너무 흘러내리는데?
대박. 어허!
아유, 시작이네.
아, 진짜 맛있어요. 나 진짜 더럽다.
저기서 그냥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냥 저 서서 그냥.
아유, 긁는다, 긁어.
남는 걸 이제 밥 위에다가 쏟는 거지.
내장은 사랑이야.
이거지, 이거지.
와, 내장 봐.
아, 이거 주문하겠습니다.
진짜 진심 미쳤다. 또 식당에서는 이게 볶음밥을 해달라 할 때는 조금만 주니까 이게 이렇게 진하게 내장이 들어가야 맛있단 말이지.
근데 밥을 더 넣어야지 짜겠다.
아, 그렇긴 한데 제가 또 이렇게 촉촉하게 이렇게 아예 적셔서 먹는 걸 좋아해가지고.
아, 저 때는 안 짜게 계란 날달걀 있죠.
럭셔리하다.
그거를 넣으면은요, 안
아,
아, 훌륭하네.
짜죠. 아주 고소해요.
아, 훌륭하네.
너무 맛있겠다. 어우, 이건 뭐.
와, 죽겠다, 진짜.
죽겠다 진짜 배고프다.
망해.
우와 뭐야? 우와.
뭐가?
누가?
이거 제가 정말 사랑하는 거예요.
아, 저 진짜 맛있는데.
저거는 왜 꺼냈어요?
김부각.
대박, 배운 사람, 와.
대박, 배운 사람. 아.
저거 봐, 저거 봐, 저거 봐, 저거 봐.
저 맥주 안주지.
맥주, 맥주.
완전 맥주 안주지.
이거죠.
아우, 잠깐만. 아우, 잠깐만. 부각거리네.
와, 김부각은 뭡니까? 어딥니까?
김부각은 저희 엄마가 만드신 네.
엄마가 이제 좀
엄마 번호 몇 번입니까?
인터넷 쳐도 화사네 나오는 거 아니야? 뭐야, 화사네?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자, 준비됐니, 혜진아? 응, 준비됐어. 미쳤다.
아니, 기능 떨어진 사람 맞아요?
사실 떨어져도 상관없죠, 지금.
까먹었어, 이미.
내장을 참 좋아하세요. 장기를.
내장은 너무 사랑해요.
아, 난 미치겠다.
아우, 뭐야.
김부각이랑 또 궁합이 잘 맞겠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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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유, 저도 심한데.
후루룩하네요, 진짜.
와.
뭐야?
오징어 젓갈 또 올려서 먹어.
야, 이 양반 나트륨을 엄청 먹네.
약간 짠짠짠인데, 짠짠짠?
짠짠짠.
네. 전날은 제가 좀 너무
스트레스 받을 때는 또 짠 것도 확 땡기거든.
그리고 김부각이 생각보다 안 짜요. 고소해요.
맥주로 이제 그 짠기 쓸어 내려야지.
흥분하지 마.
아, 예. 먹고 싶었어요.
참 맛있게 먹는다.
왜?
왜?
씹었네. 껍질,
껍질 씹었지?
이 나간 거 아니에요?
그래도 맛있어.
근데 김부각 저렇게 크나? 와.
이게 얼마나 부드럽고 그냥 바삭바삭하고.
장난 아니,
Hello, it's me.
우리가 알고 있는 그 Hello예요? 아델의 Hello?
아, 가사를 몰라가지고. 이 자연 소리를 들어야겠고.
가사 모르니까 저러면서.
자기 언니와.
아, 근데 너무 좋다.
아, 진짜 짱이에요. 빛이 반사되는 게 멋있는데. 안녕. 나는 안혜진이라고 해. 저쪽에 이제 나래 언니 자고 있겠지? 언니 안녕. Hello.
야, 이거 목류병 아니냐 이거?
근데 좀 무섭긴 하겠어요, 지나면 진짜.
아유, 뱀 나와, 뱀 나와.
뱀 나온다.
아유, 뱀 나와, 뱀 나와.
뱀 나온다. 뱀 나온다. 뱀 나온다.
뭐 하는 거야 저게?
되게 무섭다.
아, 근데 한강에서 휘파람 불면 기분 되게 좋아요.
야, 이거 너 보고 반대편에서 다시 돌아가겠다.
아우, 괴물 나왔다. 깜짝 놀라지.
아니에요. 너를 먹으러 왔다. 즉석 끓인 라면.
아, 저거 맛있어.
와, 이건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배가 고파가지고. 아니, 이제 저도 정말 지겨워요, 정말. <laughs> 먹는 모습 보여주고 싶지 않아요. <laughs> 하지만 어쩌겠습니까. 의식주가 제일 중요한 걸.
맞아.
맞는 말이에요.
먹고 살려고 하는
안녕하세요.
얼굴이 많이 낯이 익어요.
네. 아, 원래 제 이 시간에 앉아가지고.
곱창이 한동안 난리가 났다고.
아이고. 근데 곱창이 원래 맛있어가지고.
아유, 난리가 뭐예요. 씨를 말렸지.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아, 진짜 너무 행복. 아, 근데 또 봉지가 또 가득 있네. 아, 저거지, 저거지.
어.
어디가?
근데 어디 가는 거예요?
아, 이제 좀 강가 쪽에서.
아, view.
벤치야, 나와라. 벤치야. 저 있다.
마음이 급하지. 풀면 안 되니까.
진짜 왜 저러냐, 진짜. 그때는 정말 진짜 <laughs> 제일 견디기 힘든 구간이 그때인 거 아시죠? <laughs> 이제 이게 앞에 있으면 막 미치겠더라고요. 막 정말 살얼음판을 걷는 느낌이었습니다. 다 왔다. 아. 제가
아, 난 이런 게 좋아, 이런 게.
사랑.
잘 먹겠습니다.
야, 한강을 등지고 먹네.
소스가 덜 풀렸네. 와.
아, 너무 맛있겠다. 와.
와.
근데 같은 라면인데 왜 저 라면은 더 맛있을까?
그니까요. 달라.
밖에서 먹어서 그런 거야.
와, 진짜.
밖에서.
아, 어이구 세상에 소세지랑.
이게 원래 라면만 먹으면 안 돼요. 뭐 소세지도 하나는 있어줘야 되고요. 원래 삼각김밥도 있어야 되는데 삼각김밥이 없더라고요. 삼각김밥이 없다면 만두가 있죠.
만두 역시 배운 사람.
그리고 우유. 그냥 흰 우유 마셔주면 좀 아쉬워요. 그래서 좀 살짝 바나나가 첨가된 걸로 <laughs> 그 네 개가 합쳐졌을 땐 어벤져스죠. 그런 딱 조합. 먹어보겠다.
와, 만두. 와.
먹는다고?
우와.
와, 근데 저기까지 가서 한강을 한 번을 안 보네.
아, 진짜. 아우.
신기하다. 저 화사가 먹으니까 배고프지 않아?
아,
맞아, 맛있게 잘 먹어.
너무 맛있게 잘 먹어.
사색하러 온다 하지 않았었어, 처음에?
아, 근데 이날은
고민이 있어가지고.
그 매일 와서 매일 라면 먹고 가는
거야. 매일 가는 거래.
아니, 그러니까 편의점은 라면은 이제 가끔씩 먹는 거고 보통은 이제 음악만 듣다 가고.
사색도 하고.
진짜 음악만 듣다 가는
아, 좋겠다.
또 먹었으니 또 바로 자긴 뭐하고.
재밌는 걸 보고 싶다. 아담 샌들러.
요즘엔 장국영 안 봐?
아, 요즘은 좀 가벼운 걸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좀 네.
편하게.
Hiding the secrets you're hiding? You don't think Catherine knows about this?
I don't know, maybe it just seems to make other people happy. Oh, no. Sorry.
아니, 침대 냅두고 왜 저기서 자냐고 난.
이거는 잘라고 틀어놓은 거야, 이건.
이 침대에서 주무시지?
아이고야, 아이고, 푹 주무시.
저렇게 자는구나.
아이고. 어휴, 야, 야. 야, 세상 행복하게 살고 있다, 진짜.
쉴 때는 근데 저렇게 쉬어야 돼요.
아.
진짜로.
아, 아니에요.
에이, 잠깐만.
<laughs>
소리 안 나. 다시 한 번, 다시 한 번, 다시 한 번, 다시 한 번, 다시 한 번. 다시 들어봐요.
광고 아니에요.
자다 일어나서 그럴 수 있어요.
아, 미치겠네.
아니야.
아, 이거 다시 들어봐라.
전날에 그렇게 먹고 잤으니 속이 안 좋지.
이게 약간 아시잖아요.
아, 이거
근데
인스턴트 먹고 나면
20대여가지고 진짜 마음도 그냥
왜냐면은
불끈불끈하거든.
불편하네.
봐봐요. 저런 소리가 날 수가 없는 게 소파가 가죽이 아니란 말이에요.
나 진짜 아니에요. 세상에나.
제가 그냥 제 경험상 저 소리는 무언가를 비집고 나오는 소리예요.
진짜 아니에요.
저건 라면과 소세지와 바나나 우유가 만들어내는 소리예요.
비켜. 그렇지.
저 소리는.
아, 진짜 아니에요.
아니 잠깐만 잠깐만 화사 저게 진짜 네 입으로 내는 소리라면 지금 내봐.
아, 그럴 수 있어요. 뭐. 그래, 들어보자.
아니 맞잖아.
들어보자, 진짜.
아니 맞잖아. 아니 입으로
억울하면
와, 나 진짜 억울해.
했다는 소린데.
아, 진짜.
아니, ASMR 줘봐요.
내봐, 내봐.
어떻게 안 되나? 잠깐만, 잠깐만.
아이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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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신발을 벗어? 왜 신발을 벗어? 왜 뭐 했다고?
진짜 아니라니까.
아이, 오케이. 아니라고 합시다. 오케이. 아니라고 합시다.
아, 그래요?
아니라고 합시다.
아이, 부럽다.
아니야, 아니야.